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.
집 앞에 있는 카페엔 초상화가 항상 걸려있다. 유화로 그린 그림인데 매주 새로운 얼굴로 바뀐다. 오늘은 또 새로운 그림이네요. 사장님이 그리시는 거예요? 네. 특별한 인연의 마지막 모습을 그린 거예요. 그런데 왜 전부 눈을 감고 있어요? 눈을 감고 있는 모습이 가장 아름다워서요. 나는 그 후로도 자주 카페를 찾았고 자연스럽게 카페 사장님과 각별한 사이가 됐다. 얼마 뒤 카페에는 우리의 특별한 만남을 기념해 내 초상화가 걸렸고 나는 더 이상 카페에 갈 수 없게 됐다.
해석. 첫 번째 이야기. 카페 사장은 특별한 인연의 마지막 모습을 그림으로 담는다고 했다. 그리고 초상화의 주인공들은 하나같이 눈을 감은 모습이다. 그동안 카페 사장은 특별한 인연을 죽이고 늘 그들의 눈 감은 모습을 마지막으로 보며 그림을 그린 것이다. 이후 내 초상화가 카페에 걸렸다는 뜻은 나 역시 카페 사장 앞에서 영원히 눈을 감게 됐다는 것이다. 하루는 쉬는 시간에 친한 친구 A가 조용히 말했다. 야, 나 유튜브 시작했다? 무슨 유튜브? 브이로그? 화장? 먹방? 아니, 무서운 이야기. 평소 그림을 잘 그리던 A는 자신이 알고 있는 무서운 이야기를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 일주일에 한 편씩 업로드를 한다고 했다. 처음에는 백 명, 이백 명 보기 시작하더니 꾸준히 조회수와 구독자가 늘면서 제법 잘 되고 있다고 했다. 와, 진짜? 잘 됐다. 나도 보여줘. 내가 구독 눌러줄게. 그래? 잠깐만. 나는 A가 만든 무서운 이야기를 천천히 보는데 귀신을 만난 이야기나 사이코패스 이야기 등 그럴싸한 내용이 많았고 거기에 A의 그림 실력까지 더해지니 진짜 소름 돋을 정도였다. 헐, 진짜 대박. 이 사이코패스 이야기는 진짜 있을 것 같아서 더 무서워. 구독자 떡상각. 그래? 다행이다. 무서운 이야기 짓는 것도 진짜 어려웠겠다. 창작의 고통. 나의 생생한 리액션에 B는 기분 좋은 듯 웃으며 대답했다. 그거 지어낸 이야기 아닌데?
해석. 두 번째 이야기.
친구의 유튜브에 올라온.
무서운 이야기들은 사실 실제로 친구가 겪은 일들이다.